있어요. 가장 확실한 게 있어요. 뭐냐 하면요, 모든 분들이 아침마다 세수를 하고 이를 닦으면서 거울을 한 번씩 보죠.
네.
자, 이 거울을 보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대충 한 삼백육십 일은 거기서 거기예요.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대구에서 서륜정사를 운영하고 있는 동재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선생님, 저번에 저희가 삼재 관련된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에.
예.
근데 저희가 또 이제 중요한 거는 좋아지는 사람들도 이야기니까, 네.
어. 당연히 있겠죠.
먼저 자기가 좀 징조가 내 운세가 좀 좋아지기 전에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징조라던가 신호 같은 거가 있을까요?
예. 있어요. 가장 확실한 게 있어요. 뭐냐 하면요, 모든 분들이 아침마다 세수를 하고 이를 닦으면서 거울을 한 번씩 보죠.
네.
자, 이 거울을 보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대충 한 삼백육십 일은 거기서 거기예요.
음,
내가 그냥 거울 보면서 이빨만 닦고 있지 뭐 어떤 느낌이 없거든요.
음,
근데 어느 날 남들이 볼 때는 똑같이 보일 수도 있는데 내가 봐도 내가 너무 잘생겼어. 근데 또 남자분들은 거의 매일 그렇다는 말이 있긴 하던데, 예.
음. <laughs>
근데 내, 이상하게 전에보다 내 얼굴이 지금 굉장히 좋아 보여요. 내지는 그냥 인쇄치레로 야, 너 요새 얼굴 좋다 이런 말이 아니라 왠지 요 근래 들어서 자주 그런 말을 듣잖아요.
음.
얼굴이 좋아졌다.
어,
이게 운이 좋아지고 있는 첫 번째 징조예요. 자, 운이라고 하는 거는 저희들이 이제 요, 뭐 전문 용어로 용신이라는 말도 쓰고 격국이라는 말도 쓰긴 하는데 있잖아요.
음, 음,
즉 나한테 꼭 필요하고 도움이 되는 어떤 오행의 기운이 들어왔을 때 우리는 운이 좋아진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음,
그러면 그때 가장 먼저 드러나는 증상이 뭐냐 하면 컨디션이에요.
어,
컨디션이에요, 본인. 그러니까 컨디션이 좋아진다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주위의 어떤 인간관계가 좀 변해요.
어,
어, 뉴페이스가 좀 주로 많이 나타나요.
음,
이제 요거는 본인이 좀 체크하기가 어렵기는 해요.
네네.
자, 그럼 반대로 운이 나빠질 때는 어떻게 될까? 내가 봐도 얼굴이 좀 이상하겠죠. 그 주위 사람들한테 어, 요새 자기는 분명히 아무 이상 없는데 너 요새 얼굴이 안 좋다, 뭐 어디 아픈 데 있냐 소리를 자꾸 듣는다.
음, 음,
자, 그럼 이건 뭔가 수성하고 조심해야 될 때로 접해가요.
어,
그리고 주위에서 올드 페이스라고 얘기해.
음,
옛날에 뭐 어떻게 보면 안 좋은 일이 있었던 없었던 잠깐 인연이 있었다가 오랫동안 연락이 없었던 사람에게 연락이 오는 케이스가 있어요.
음, 어,
이게 꼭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로 보면 안 좋아요.
음, 알겠습니다.
안 좋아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연락이 없던 사람이 갑자기 연락이 와서 좋은 일 생겼다는 얘기를 제가 들어본 적이 없어요.
음, 음,
이게 요것이 이제 운이 나빠지는 전조증상 중에 하나인 거죠.
음,
하나 더 있기는 해.
어떤 건가요?
좋은 일이 들어오기 직전에 죽을 만큼 힘들어요. 죽을 만큼 힘들다?
어,
좋은 일이 들어오는 징조예요.
음,
반대로 세상이라는 게 결코 그렇게 될 수 없는데 모든 것이 계획대로 풀려가고 있어요.
어,
이건 꼬라박기 전 증상이에요.
어, <laughs> 아,
이건 망하기 전 증상이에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탁 내리꽂혀 버리는 거지, 이게. 뭐 이런 걸로 한 번씩 체크는 해볼 수가 있죠.
음, 네.
알겠습니다. 또 이렇게 좀 질문을 드렸던 이유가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이 해가 바뀌기 직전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이 해가 바뀌면서 운세도 바뀌니까 좀 가장 대박 날 수 있는 좋아지시는 분들을 선생님이 한번 찝어주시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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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거듭 드리는 말씀으로 사주팔자 글자 여덟 개 중에서 띠 하나만 가지고 뭐 딱 찍어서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리기는 좀 무리가 좀 있기는 해요.
네. 음.
자, 그렇다 하더라도 또 가장 대표적이고 가장 중요한 게 또 띠 아니겠습니까?
네.
자, 그렇게 봤을 때 그래요. 내년 을사년에서 가장 좋은 띠 세 개만 꽂으라면요. 범띠, 말띠, 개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자, 언젠가 한번 말씀드린 그 십이신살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말씀을 드리면요.
네네.
자, 바로 요 세 띠가 망신살이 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자, 그러면 사람들이 방금 고개를 갸우뚱하시죠?
망신살이요. 네.
그래, 우리가 일상적으로 망신살이 뻗쳐가지고 뭐 이런 일이 생겼다. 약간 안 좋은 쪽 의미로 사용되잖아요.
네네.
아, 물론 망신살이 들었을 때 어떤 나의 비밀이나 어떤 치부가 드러나가지고 글자 그대로 이제 망신당하는 거예요.
음. 어.
자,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그럴 우려도 없지는 않아요.
음.
뭐, 예, 그리고 또 어떤 부부 다툼이라든가 아니면 인간관계에 이제 마찰도 생기는 부작용도 좀 있어요, 이게.
음.
자, 그런데 이 얘기가 이제 왜 나왔는지를 한번 물어본다면, 이 망신살이라고 할 때 망자가 이제 요렇게 쓰거든요.
네.
자, 사각형을 위에 점이 하나 찍혀 있다는데 사각형 비슷한데 한쪽 벽이 어떻게 돼요? 뚫렸죠?
네.
뚫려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집이 있는데 한쪽 면의 벽이 통째로 없어졌다는 거죠.
어. 음.
그러다 보니 이제 뭐 안에 있는 것들이 밖으로 뚫고 나간다. 그래서 비밀이나 치부가 이제 새어 나간다 얘기도 하고, 또, 또 뭐 좀 잘못되면 재산상 손실도 좀 볼 수 있고, 또 인간관계에서 손실이라는 것은 또 마찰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잖아요.
음. 네네.
자, 근데 반대도 생각할 수가 있어. 벽이 뚫렸다는 거는 안에 게 나가기도 하겠지만 또 그 밖에 있는 게 들어올 수도, 당연히 들어올 수도 있는 거예요.
들어올 수도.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 뚫린다는 말을 다른 쪽으로 얘기한다 보면 있잖아요. 어떤 내가 지금껏 유지해왔던 어떤 기반을 뚫고 나간다.
어.
그래서 우리가 신분 상승이라는 말을 써요. 그 다음에 어떤 확장, 이런 것에 어떤 절호의 기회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
자, 왜 그러냐면 이 망신살이 들어오게 되면요.
음.
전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십이신살이 뭐냐면 이제 어떤 바이오리듬이에요. 삼 년 동안 상승했다 삼 년 동안 정상을 가고, 삼 년 동안 하강을 하고 삼 년 동안 바닥을 가는데, 바로 삼 년간 유지되는 그 정상의 첫 해인 거예요.
음. 음.
나의 기운이 굉장히 왕성해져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나를 갖다가 주목한다는 거예요. 그것도 어떻게?
음.
좋게 보고. 아, 뭔가 좋게 본다기보다는 우리가 이런 말 써. 능력이 있다라고 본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안 좋은 쪽은 견제라는 것도 들어오기도 하고, 견제가 들어오다 보니 누군가는 그 사람의 치부를 파내겠죠.
음.
그래서 우리가 저 망신살 얘기를 할 때 제가 꼭 드는 비유가 뭐냐면 국회의원이나 대통령 당선되시는 분들, 어, 망신살 운에서 당선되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일단 선거 과정에서 있는 얘기 없는 얘기, 본인도 기억 못했던 옛날에 그 자기 실수 어떻게 싹 다 튀어나오잖아요. 그죠?
네네.
정말 그 어지간한 그 강심장 아니면요, 국회의원이나 대통령 출마 못해요. 완전히 다 털리는 거거든, 자기의 치부가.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됐어요? 당선되잖아요.
네.
그래서 망신살 운에 바로 이런 출마 같은 것을 한다면 대단히 유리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작년까지는 월살이라 그래가지고 아마 달밤에 길을 나서듯이 아예 깜깜해서 안 보이는 것도 아니고, 또 나가보니 뭐가 제대로 잘 보이는 것도 아니고, 뭔가 좀 답답한 이런 한 해가 지나가고, 자, 이제 내년 을사년부터 이제 정상의 초입에 들어섰어요.
음, 음,
모든 것에 초입이라는 단어가 붙으면요, 약간 불안정하다라는 뜻은 좀 있어요. 이게 뭔가 약간 불안정하긴 하지만 어쨌든 이제 정상으로 내달리기 시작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네네.
망신살의 가장 큰 장점은 빠른 결과예요.
음,
무엇을 추구하게 되면요, 바로바로 결과가 드러나요.
오,
단점은 지속성. 어, 오래 가지는 좀 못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보통 망신살 운에서 무언가 투자를 하잖아요.
네.
투자를 하면 조금 이익이 좀 생겼다 하는 순간에 바로 손을 쳐버려야 돼요. 이것이 계속 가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래 끌어버리면 결코 이익이 될 수 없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익을 본다면 욕심내지 말고 빨리 손절해버리는데, 버리면 상당히 유리해, 유리해요.
음, 음,
또 망신살에서 유리한 거 하나가 있어요. 연애. 예, 우리가 보통 고백 같은 걸 할 때, 저희들이 이제 공부할 때, 이제 대학에서 공부할 때 웃자고 하는 얘기예요.
연애. 네. 네네.
그 사람, 아, 나한테 망신살이 들어온 날 고백을 하면 고백이 잘 먹힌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 이유가 이 망신살에서 또 성공 확률이 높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무언가 좀 뻔뻔스러움을 요구하는 일이라는 게 있어요.
음,
아까 대표적으로 얘기했듯이 출마 같은 거예요.
음, 어,
어, 뭐 세상 털어 먼저 안 나온 사람 누가 있냐? 나만 그러냐? 하고 어떤 치부가 드러나도 왜 당당하게 뻔뻔하게 나갈 수 있어야 출마를 할 수 있잖아요.
네네.
자, 그리고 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사랑 고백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청탁하러 갈 때 요 망신살 들어온 날에 가면 성공 확률이 높아요.
음, 음, 음,
반대로 거절하기도 좋은 날이겠죠. 그래서 뭔가 면담, 대면 이런 걸 갖다가 하는 데 있어가지고 좀 특히 유리한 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망신살의 어떤 흉사를 볼 확률도 좀 있긴 있다 그랬잖아요.
네.
내 기운이 워낙 뻗쳐서 그런 거예요, 이게.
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독불장군적 기질이 좀 있기도 하고, 또 뭐 전부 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그 망신살 운에서 가족의 어떤 흉사, 누가 돌아가신다든지 하는 일을 겪기도 해요, 이게. 그런데 망신살 운의 가장 큰 또 장점 중에 하나가 흉사가 생기면 반드시 보상이 있어요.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음, 음.
자, 출마 얘기하면요. 내가 좀 속된 표현을 써야 되나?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요. 쪽을 얼마나 많이 파느냐에 따라서 당선 확률이 <laughs> 올라간다고 얘기할 정도로 어, 반드시 보상이 주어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망신살 운에서 집안 어른들의 어떤 흉사를 보게 되면 거기서 어떤 상속이라든지 보험이라든지 이런 보상이 또 바로바로 주어, 주어지는 자, 그런 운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네네. 네. 음, 음, 음. 어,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간 관계상 좋아지시는 분들의 이야기만 이렇게 짧게 다뤄봤고, 다음 시간부터는 한 분 한 분씩 한번 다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